안녕하세요. 지엔코 대표이사 김석주입니다. 작년에 오프라인 팝업 행사를 할 때 사실 이미 에이알 기술 같은 거를 반영해서 전속 모델이 현장에 와서 지원하는 문제도 해결할 만한 컨텐츠를 준비했었고요. 오프라인 행사를 어렵게 진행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상당히 젊은 세대들이 직접 찾아와서 구매를 많이 했다는 거예요. 어, 개인의 개성이 뚜렷한 엠지 세대들 어떻게 공략하면 될지가 그래도 답이 나온 것 같았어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커머스 시장의 데이터, 정보통신 기술이 발전이 소비자들 라이프 스타일에 그냥 그대로 반영되고 모든 게 모바일 안에서 소통이 되고 모바일에서 의사결정을 하고 공유를 하고 결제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젊은 세대들의 어떤 need를 반영할 수 있는 브이커머스라는 자체 영상을 제작해서 상품을 설명하고 저희 상품을 조금 더 자세히 보여주고 잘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을 위해서 직영몰이라든가 제휴몰에 이제 틀고 반응을 봤더니 역시나 판매율이 굉장히 올라가고 있어요. 소비자들이 구매를 결정해야 하는 편리성을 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브이알 스토어 기술이라는 게 아주 하이테크 기술도 아니고 뭐 저희가 먼저 한 것도 아닙니다. 그거를 어떻게 고객 편리성에 맞게 적용을 시키느냐가 중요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대표적으로 코벳블랑이라는 브랜드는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 매장을 전부 다 철수시켰어요. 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그냥 둘 거냐? 그건 아니라 파르나스몰에 있는 플래그십에 아직도 와보지 못한 고객이 많이 있다는 판단을 했고, 매장을 보고 전체적인 어떤 브랜드 컨셉이나 브이엠도 보면서 브랜드 이해하고 개개인의 아이템을 클릭했을 때 구매를 결정할 수 있는 컨텐츠를 부가적으로 보여줬었고, 그 매출이 그대로 또 직영몰로도 연결이 되니까 그 유통수수료를 거의 부담하지 않는 수익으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어요. 온라인에서 뭐 수익성이 향상되는 결과가 나오면은 그걸 다시 오프라인에 재투자해서 오프라인 고객들을 통해서 브랜드 충성도를 또 높이고요. 오프라인에 오신 분들한테는 온라인에서 보여줄 수 없는 비주얼적인 컨텐츠라든가 부가 서비스라든가 또 차별화된 아이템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고요. 결국은 온오프라인이 공존하는 시장으로 가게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상호 보완도 되고 상호 활용도 됩니다. 조금 더 새로운 거를 제안하고 보여드리는 공간으로 바꿔갈 생각입니다. 당연히 저희가 갖고 있는 브랜드의 컨셉과 자랑할 수 있는 패턴물과 그거하고 연결될 수 있는 굿즈 아이템이라든가 원스톱이 가능하게끔 리빙 아이템들도 지금 좀 알아보고 있고요. 그 미래형 아이템이나 컨텐츠를 계속 뭐 스페셜 라인이라든가 리미티드 라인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도 뭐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해외 관광객도 올 수 있다고 기대해 보는데요. 그런 분들이 많이 와서 볼 수 있는 공간에 플래그십이 만들어질 겁니다. 주말에 이제 제가 매장을 토요일 하루 정도는 꼭 다닙니다. 일요일 날은 저도 살아야 되니까 <laughs> 토요일 날은 꼭 다니는데, 그러면 그 매장에서 매니저하고 그냥 현장 회의를 많이 합니다. 그 매장의 매니저 의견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러면 거기서 이제 소통이 다 되니까요. 그 다음에 월요일 날 좀 그래도 일사불란하게 정리가 돼요. 하나, 둘, 셋.